자, 데일리 급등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건데요. 지금 날짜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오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버추얼 프로토콜 어제에 이어서 오이평선 이탈하면서 추가적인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데 지금 제가 그어놓은 여기 빗각 부분까지 정확히 지지를 받아주고 있죠. 자, 금리 인하를 했는데도 왜 떨어지는 거냐? 자, 파월이 또 매파적인 발언을 했죠. 지금 금리 인하를 하긴 했지만 당분간은 없을 거다 라고 말을 하면서 시장이 기대감이 떨어지며 살짝의 조정을 줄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하지만 안 좋은 소식만 있냐? 그건 아니죠. 미국 단기 국채를 매입을 하겠다. 시장에 유동성 공급을 시켜보고 상황을 판단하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월까지는 추가적인 하락이나 이 박스권을 만들면서 횡보를 좀 보여줄 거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멘탈 흔들리지 마시고 제가 저점이 나올 때마다 영상을 찍어 드릴 테니까요. 저희 채널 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화이팅까지 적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 제가 그어놓은 빗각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아주면서 개미 신나게 이렇게 털어주고 거래량 동반한 이후에 지금 자리에서도 지속적으로 개미를 털어주고 있는데, 이때 상장했을 때도 보시다시피 끝까지 개미 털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올렸어요. 그럼 어디까지 터냐? 자, 보시게 되면 저는 이쪽 매물대 자리까지 한번 털고 나서 다시 한번 올릴 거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한번 더 털고 나갈 거란 말이죠. 자, 주봉으로도 보시면 지금 가격대에 이때의 매물대 가격과 거의 일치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다시 한번 세력들이 끌어올려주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실시간적인 대응이 좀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 물려 계신 분들 중에서 나는 혼자 하기가 어렵다, 나는 바빠서 매일같이 영상 챙겨보기가 어렵다, 그래서 실시간적인 대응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문자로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에테나 아직 저점 부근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이렇게 직접 구독자 여러분들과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면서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이제 못 믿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 거래 내역부터 보시게 되면 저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투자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거래 내역 계좌 다 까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뭐 캡처하면 아니냐, 조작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실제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사월 이십일일에 약 천백만 원을 매수를 진행을 해서 오월 팔일 약 일주일 만에 오천팔백만 원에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자, 사월 이십일일 언제죠? 자, 보시게 되면 이때죠. 자, 이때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렸는데 왜 매수를 진행을 했냐? 자, 이렇게 정확히 하락 채널 나온 이후에 반등이 나온 자리, 이 자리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자 라고 말하자마자 이렇게 급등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매도 부분도 보시게 되면 오월 팔일이죠. 자, 오월 팔일 언제죠? 자, 보시면 자, 이때죠. 보시면 왜 이때 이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진행을 했냐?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주고 나서 한번 떨어뜨렸죠. 이 자리가 이쪽의 매물대 자리와 일치하기 때문에 우리는 한번 더 추가적인 상승이 올 거다라고 해서 안전하게 오월 팔일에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시월 십일에도 다시 한번 재매수를 했죠. 이천백만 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자, 시월 십일 언제죠? 자, 이때죠. 이때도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공유를 해드렸는데, 자, 지속적으로 이렇게 개미 터는 자리, 이 자리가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아주는 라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큰 낙폭이 보일 때 이 자리에서 한번 자리를 잡아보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매물대 만들고 다시 한번 세력들이 거래량 끌어올렸죠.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봤다, 뭐 차트를 잘 본다라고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매일 뉴스나 이 세력들의 정보 그리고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그리고 실시간적으로 정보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와 같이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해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며 평단가를 낮추며 수익 보실 분들 선착순 스무 명만 빠르게 모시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버추얼이라고 세 글자와 평단가도 문자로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매수 타점 알려드리면서 그때마다 평단가 낮춰드리고 매도할 타이밍까지 알려드리겠고요. 자, 추가적으로 폭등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버추얼 프로토콜 말고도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 같이 지정해가지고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문자로도 추천 코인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텔레그램방 안에서는 이렇게 뉴스와 같이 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십이월 십일일 오늘이죠. 한민호의 폭등방 무료방입니다. 오늘은 헌트코인을 추천을 드렸는데 매수가 이백십 원 부근에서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하시라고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이렇게 연락을 드렸죠. 자, 헌트코인 오늘 어떻게 되나요? 자, 헌트 보시게 되면 지금 팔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세히 보시기 위해서 한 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자, 이때죠. 제가 정확히 연락드리고 십 분 뒤에 십칠 퍼센트라는 상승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자, 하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매일매일 하루에 십 퍼센트씩만 수익 가져가시자. 자, 지금 보시면 어때요? 또 이렇게 눌리고 있죠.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 물리신 분들 이렇게 또 물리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십 퍼센트씩만 이렇게 수익 가져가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코인장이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고 나서 다들 코인장 끝났다, 끝물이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희는 이런 폭락이 나왔을 때의 조정을 매수의 타이밍으로 보는 시각이 중요합니다. 저희는 오히려 이럴 때 이 기회로 삼아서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다라고 당부를 드리겠고요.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고 제가 구독자를 늘려서 저희 채널이 또 제가 유명해져서 코인 인플루언서가 되는 게 제 꿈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 화이팅 아니면 폭등 기원으로 폭등 이렇게 두 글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힘이 나서 열심히 영상 찍어 볼 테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스무 분에게 답장으로 매수매도 타점과 급등코인 종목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스무 명만 모시는 이유는요, 제 차트 분석이랑 이렇게 영상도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시간이 부족해서 실시간적인 대응이 좀 어려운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선착순 스무 분만 좀 받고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 현재 팔십 분가량 연락이 오셔서 저와 같이 수익을 만들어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딱 백 분까지만 테스트로 모시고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요즘 장이 다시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빠르게 복구하시고 수익 벌어가시려면 이성적이고 냉철하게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저와 같이 하신다면 실시간적인 대응 모두 가능하니까요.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오늘 목요일도 다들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추우실 텐데 감기 조심하시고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민우였습니다.